안녕하십니까, 재마을입니다. 이 옥수수는 파종한 지 한 달 된 밭이에요. 사월 이십일경에 파종해서 지금 오월 이십일이니까 딱 한 달 됐습니다. 지금 많이 자랐어요. 그동안에 비가 간간히 와서 더 잘 자란 것 같아요. 이렇게 옥수수는 한 구멍당 두 개를 보통 키웁니다. 그 이상 되면은 얘가 잘 자라지 못해요. 그래서 두 폭을 키우면 이 두 폭에서 옥수수 두 개를 딸 수가 있는 겁니다. 한 개, 한 나무당 한 개의 옥수수를 따야지 상품성이 좋고, 어, 크기가 좋아요. 이 옥수수 종자는 미백찰 옥수수예요. 미백찰 옥수수는 다른 옥수수에 비해서 크기가 좀 작고 또 알이 작습니다. 이 옥수수 밭은 직파를 한 밭이에요. 씨를 직접 넣은 거예요. 그리고 이 옆에 이 네 줄은 씨가 조금 모자라서 모종을 사다 심은 겁니다. 지금 직파한 거보다는 많이 작죠. 예, 저희는 사실은 이 모종을 사다 심으려고 하지 않고 이 네다섯 골 모자른 데는 종자를 심으려고 했어요. 그런데 종자가 다 끝나서 이 모종을 심었거든요. 왜냐하면 한 달 정도 늦게 종자를 심으면 팔월 달에 수확이 가능해요. 그래서 칠월 달에 수확을 하고 한 이십 일 정도 있다가 팔월에 조금만 수확을 해서 판매하려고 했거든요. 팔월이 훨씬 비쌉니다, 옥수수는. 근데 이 옥수수를 수확하기는 쉽지가 않아요. 태풍이 오고 장마가 지고 하다 보면은 많이 망가지는 경우가 많아서, 그래도 이왕 하는 거 그냥 좀 늦게 심어서 늦게 수확을 하려고 했었는데, 에, 지금 종자가 없기 때문에 모종으로 사다 심었습니다. 이 모종으로 사다 심은 골과 지금 이 종자를 심은 골의 종류는 다 같은 미백찰 옥수수입니다. 옥수수는 같은 종자를 심어야 돼요. 다른 종자를 심었을 경우에 잡종이 되어서 맛이 떨어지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. 지금 옥수수는 아주 잘 자라고 있고요. 저희 씨앗도 잘 난 편이에요. 그리고 이제 이 옥수수가 대공이 점점 굵어지고 있어요. 이렇게 이제 대공이 굉장히 굵어지고 있어요. 이 옥수수 대공이 굵어야지 옥수수도 굵고 크게 달리는 겁니다.
그러니까 지금 옥수수가 저희보다 두 배 큰 집도 있고 저희보다 작은 집도 있고 다 달라요. 수확하는 것을 다 다르게 합니다. 그러나 이십 일에서 한 달 정도 늦게 심으면 한 달 정도 수확이 늦어지는 것이 아니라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밖에 늦어지지 않아요. 차이가 많이 나지는 않아요. 이 밭은요, 비탈 밭이라서 굉장히 배수가 잘 되는 밭이고요. 또 곡식도 어느 곡식이든 잘 되는 밭입니다. 이 밭은 올해는 옥수수만 심을 예정이에요. 작년에 이곳에 배추를 심었었는데 뿌리 혹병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분과 밭을 바꿔서 농사를 짓는 거예요. 옥수수 심고 그 다음에 이모작으로 배추를 심었었는데 올해는 이곳에 배추는 심지 않을 예정이고요. 만약에 심는다 해도 조금만 심을 겁니다. 지금 옥수수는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지금 오월 이십일이잖아요. 이거 두 달 정도 있으면 수확이 가능해요. 참 식물 심어 놓으면 너무너무 재밌어요. 심는가 싶으면 어느 절에 커가지고 또 이렇게 수확을 보는데, 여름에 날씨가 더워지면 옥수수는 정말로 잘 자랍니다. 이 식물들이 자라는 속도는 너무너무 빠르기 때문에 하루하루가 달라져요. 이곳에는 소독은 하지 않고 그 유기농으로 영양제를 한번 줄 예정이에요. 칼슘을 줄 예정이거든요. 칼슘이 부족하면 당도가 떨어집니다. 저희 동네 비가 몇 번 많이 왔습니다. 비가 많이 오면 토양에 있는 영양이라든가 저 거름 있죠. 그러한 것들이 물길을 따라서 흘러내려서 영양이 부족해질 수가 있어서 중간에 한 번씩 엽면 시비를 해주면 옥수수 당도가 아주 조, 좋아집니다. 저희가 이 밭에 엽면 시비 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면 모르시는 분들은 소독을 하는 줄 아시더라고요. 그거는 소독을 하는 거랑 완전 차원이 다른 거예요. 유기농 영양제를 엽면 시비 해주는 거예요. 처음에 밭을 만들 때는 영양을 직접 밭에다가 퇴비를 넣어주고요. 그 다음부터는 엽면 시비를 하는 겁니다. 이 골에다가 이 거름을 뿌리면은 효과가 많이 떨어져요. 그렇기 때문에 직접 입에다가 또 줘야지, 칼슘 같은 거는 도관을 따라서 영양이 흘러가기 때문에 엽면 시비를 꼭 해줘야지 과일이라든가 또는 그 일반 채소 열매의 당도가 달라지는 거예요. 제가 시간이 되면 그 엽면 시비 하는 것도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
다만 이제 걱정되는 것은 고라니나 멧돼지가 와서 먹는 것이 조심스럽죠. 이 싹이 굉장히 연할 때는 고라니가 많이 와서 먹고요. 옥수수가 달려서 연글기 시작하면 멧돼지가 와서 먹기 시작을 하는데요. 멧돼지는 잡식성이에요. 그래서 개들은 육식도 하고 채식도 하는데 특히 고구마나 옥수수를 매우 좋아합니다. 근데 그 멧돼지가 와서 이 밭을 흐트러 놓으면 방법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이 멧돼지가 머리가 굉장히 좋아서 이 겉에서 볼 때는 아무렇지도 않아요. 근데 그 안에 싹 들어가서 안에를 싹 먹고 겉에는 그대로 남겨두면 옆에서 볼 때는 알 수가 없어요. 높은 데 올라가서 보면 가운데가 텅 비어 있고 그럽니다. 이 멧돼지가 굉장히 머리가 좋아요. 이 미백찰 옥수수의 특징은요, 옥수수를 키우면 옆에서 계속해서 새싹이 올라서 그걸 맨날 따줘야 되거든요. 근데 미백찰은 그것이 많이 안 나오는 게 특징이에요. 대학찰은 계속 따줘야 됩니다. 그러니까 굉장히 일도 많고, 이 옥수수가 지금은 작잖아요. 옥수수가 키가 커지면은 옥수수 사이로 사람이 다니면서 이 순을 따줘야 되는데, 이 옥수수 밭을 다니고 나면 굉장히 쓰리가 아파요. 무더운 날에 옥수수 밭에 가서 작업을 하면 힘듭니다. 모르는 분들은 심어 놓으면 먹는지 아는데, 그렇게 하면 영양이 부족해서 당도도 떨어지고, 또 영양이 부족한 열매나 이 곡식을 드시면요, 우리가 먹어도 별로 이런 게 없습니다. 이 식물도 영양이 풍부한 걸 먹어야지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것이지, 영양이 하나도 없고 섬유질만 남아있는 걸 먹으면 별로 이런 게 없는 거예요. 농촌에 와서 살다 보면 정말 동물이 많이 있습니다. 고라니는요, 요즘에는 거의 매일 봐요. 쪽제비는 너무 빠르긴 한데 이 쪽제비도 많이 보이고 너구리도 많이 보입니다. 이 동물은요, 영상으로 찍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순식간에 나왔다가 사라지기 때문에 뭐 이거를 들고 계속 개들이 나타날 때만 지키고 있지 않으면 찍을 수가 없어요. 근데 저희 동네에 있는 거는 주로 담비가 많고요. 너구리는 어디든지 많죠. 그 멧돼지, 고라니 그런 종류가 많이 있어요. 오, 그러니까 살쾡이나 오소리는 야행성이라서 거의 뛰지 않는데, 너구리도 야행성으로 알고 있는데 자주 보여요. 이 옥수수가 잘 자라면 맛있는 옥수수를 따서 먹을 수 있습니다. 미백찰 옥수수 밭입니다. 감사합니다.